고치고 무엇이든 내 멋대로 내 맘대로 다시 만든다. 오래되고 싫증난 물건을 최신 유행에 맞게 고쳐 쓰는 놀라운 리폼의 세계.
새로 하나 공짜로 얻은 것 같아요.
100% 만족해요.
가격과 멋을 한 번에. 새로 사는 것보다 값은 절반이 되고 만족감은 2배 더 높아지는 마법 같은 리폼 현장을 소개합니다. 서울의 한 귀금속 상가거리. 하지만 요 몇 년 새 무섭도록 올라버린 금 가격에 이 거리를 찾는 손님들의 발걸음도 부쩍 뜸해졌는데요. 이곳은 종로의 보석 리폼 전문점. 보석 리폼을 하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원하는 디자인의 새 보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반지 리폼의 경우는 반지 디자인 비용과 반지 제작 비용이 들어갑니다. 가지고 오신 금을 거의 100% 활용을 하기 때문에 비용은 대략 한 20에서 25만 원 정도면 충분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지하고 목걸이하고 좀 진한 게 있는데요.
손님이 가져온 보석 세트. 한눈에 보기에도 디자인이 예스럽죠.
요즘 좀 금값도 비싸서 또 새로 살려니까 너무 또 돈이 많이 들어서 좀 그 디자인을 요즘 디자인으로 새로 좀 리폼을 할까 해서 여길 찾았거든요.
보석 리폼 전 고객마다 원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상담 과정은 필수. 방문이 불편한 지방 고객들은 전화로 상담을 받기도 합니다.
네, 요즘에는 주얼리 리폼에 대한 인식이 높아졌고요. 요즘에 또한 금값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담이 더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석 리폼은 가지고 있던 금을 녹여 재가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금값의 약 70%를 절약하고 디자인도 본인 취향에 맞게 바꿀 수 있는데요. 이렇게 새로 태어난 리폼 보석. 정말 새 것처럼 빛나고 아름답죠? 메인 보석은 재활용하고 디자인만 새로 했기에 새 것이나 다름없으면서도 가격은 30-40%나 저렴하다는 것이 보석 리폼의 최대 장점입니다.
예전에 너무 촌스러워서 끼지 못했던 반지를 지금은 매일 끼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되는 경기 불황 속 서민들의 유리 지갑을 넉넉하게 채워주는 생활의 지혜 리폼. 쓸 땐 쓰고 아낄 땐 아끼는 현명한 소비자들에 의해 대한민국은 지금 리폼 성수기를 맞고 있습니다.
네, 오래된 물건이 감쪽같이 새 제품처럼 변신하는 걸 보니까 정말 신기한데요.
네, 그렇죠. 요즘 안 그래도 물가가 많이 올라서 걱정인 분들 많으실 텐데요. 혹시 집안에 안 쓰는 물건이나 리폼 해볼 만한 것은 없는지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네요.